자, 먼저
먹어도
여기에 자, 잠시 자, 슝, 자, 섞어줄 거예요. 옳지? 엄마 하나 주세요. 하나씩 섞어줘. 섞어줘. 우와. 또 넣어볼까? 우와.
깨요.
계란. 짠. 계란 하나 넣고 도도도도 섞어주세요. 우와, 노란색으로 변하지? 그래도 동그랗게 해봐. 재밌지? 랑 계란이랑 넣었죠? 여기에 짜잔, 양배추.
짜잔.
양배추 두두두두두두 양배추를 넣어주세요. 양배추를 넣어주세요. 어, 아빠 왔다. 양배추를 넣어주세요. 뭔데? 먹으면 안 돼. 양배추 먹으면 안 돼. 그다음에 문어도 슝. 아빠 안녕. 문어도 슝, 슝. 문어도 슝. 왔어. 그다음에 베이컨도 슝, 슝. 맛있겠다, 그치? 양배추 조금 더 슝. 자, 섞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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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 양배추랑 문어랑 베이컨 들어갔다, 그치? 이렇게 해서 엄마가 구워줄 거예요. 북을 볶고. 이렇게 하고. 이게 뭘까요, 소율아? 이게 뭘까요? 짠! 다이어트.
아니, 반죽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.
소율이 먹어.